여러분 날씨가 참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씨에는 두 가지 하기가 좋다고 생각했던, 첫째는 사랑하는 아내의 손을 잡고 도시락 싸서 공원에 가서 산책하고 그늘에 앉아서 음료수 마시고 편안한 대화 나누면 정말 좋겠습니다. 근데 대충 둘러봐도 여기 120명 정도 되는 시민단체 회원들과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왔습니다. 공원에 가서 즐기면 참 좋겠는데 또 한 가지 하기 딱 좋은 게 뭐냐면 규탄 집회하기 딱 좋습니다. 여러분 1시간 정도 이렇게 서 계시는데 이제 제가 성명서 발표하면 끝이 나니까 조금 희망을 가지고 한 5분만 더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국회에서 장혜영 의원이 수술 없는 성별정정 법을 발의했어요. 이번 21대 국회가 10일 남짓 남았는데 이 여자가 또 발악을 하네요. 이 신윤주와 장혜영 이 두 사람이 아무리 봐도 그 남자 목욕탕에 들어가고 싶은가 봐요. 또 남자 화장실도 들어가 보고 싶은가 봐요. 영동지원에서 수술 없는 성별정정 5명 했다고 5월 8일에 대대적인 뉴스에 여러 것이 났기에 그 판사가 누군가 아무리 뒤져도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주위에 여러 법학 전공한 자들과 변호사들에게 그 이름 누군지 알아달라 그러는데 변호사들도 못 알아보네요. 그래서 어떤 판사 출신의 한 분에게 부탁했더니 바로 알아주셨습니다. 신윤주라고. 근데 이름은 여성 같은데 사진을 찾아라고 이런 피켓에 있는 사진 보세요. 저는 매우 고민해서 이분이 여자냐 남자냐 그걸 알아야 발언을 좀 하겠는데, 그래서 유료 사이트에 들어가서 검색하니까 여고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여자 맞구나 하는데 아무리 봐도 남자 같아 보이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분이 아마 남자 여자 섞어서 목욕탕도 화장실도 사진도 쓰고 싶은 모양입니다. 성명서 발표하겠습니다. 수술 없이 성별정정 판결한 신윤주 판사 규탄한다! 성명서 5월 8일 어버이날에 청주지법 영동지원은 하늘이 진노하고 전 국민이 공분할 정신 나간 판결을 내렸다. 신윤주 판사에 의해서 멀쩡한 남자가 여자로 성별정정되고 여자가 남자로 성별정정되는 일이 발생했다. 멀쩡히 남자 몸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을 여자라고 인정해 주었다니, 이런 판결을 내린 신윤주는 과연 제정신이란 말인가? 남녀의 성별은 호르몬 요법이나 성형 수술로도 바꿀 수 없는 것이다. 남자의 호르몬을 제공하는 고환을 제거하고 다량의 여성 호르몬을 주입한다면 일시적으로는 남성 성징이 억제되겠지만 호르몬 주입을 멈추면 오히려 남성 호르몬이 폭발적으로 커져서 남성의 특징이 더 크게 드러난다고 하는 것이 의학 전문가들의 설명이다. 그런데 남성 성기를 멀쩡히 가진 남자를 여성으로 정정 판결한 것은 의학적으로나 법리적으로나 상식적으로 도무지 맞지 않는 것이다. 신윤주 판사의 잘못된 판결로 인하여 이제 남자의 몸을 가진 가짜 여자들이 여성 전용 공간에 마음대로 출입하게 되고, 남자 몸을 가진 가짜 여자가 온갖 여성 스포츠 경기에 참여해서 스포츠계를 혼탁하게 할 것이며, 국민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큰 혼란과 불편이 야기될 것이다. 대한민국은 엄연히 삼권 분립의 민주주의 국가이다. 그러므로 판사들은 입법부에서 만든 법에 따라 판결해야 한다. 그런데 신윤주는 무슨 자격으로 성별 정정에서 성전환 수술 요구를 위헌이라 판결했단 말인가? 당신의 직권 남용에 대하여 우리는 절대 좌시하지 않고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고발 조치할 것이다. 또한 의학과 상식에도 맞지 않고 헌법과 법률 그 어디에도 근거가 없는 판결을 내린 판사 신윤주에 대하여 청원법 제5조에 의거 탄핵 청원할 것이다. 수술도 하지 않은 남자를 여성으로 정정해준 이 사건은 대한민국 모든 여성이 공포에 떨게 만드는 악한 행위이며 전 국민에 대한 테러 행위이다. 신윤주는 당장 법복을 벗고 그 자리에서 내려오라! 2024년 5월 21일 한국교회 반동성애 교단연합 대표 한익상. 이상입니다.